사모님 뒷문 좀 열어놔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왜 뒷문을 열어놔요? 그랬더니 앞에서 일하는 직원이니까 거기서 먹을 수 없잖아요. 눈치가 보이잖아요. 저희 집 앞에 와서 먹으면. 그 뒤에 와서 드시고 장안이 이거야. 어? 이렇게 얘기해주고 가실 때 저 얼마나 뿌듯하고 가슴이 벌렁벌렁 뛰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아들이 저에게 뭐라고 말씀, 말을 하냐면 엄마는 점쟁이네요. 아, 저희 아들이 저보고 귀신같이 맞춘다고 하는 거예요. 저 아들하고 제가 항상 맛있는 걸 자주 먹으러 다니거든요. 그런데 저희 아들이 어느 식당에 가서 새로 신장 개업한 집에 가면 같이 음식을 먹어놓고 엄마, 이 집이 얼마나 갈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음식을 먹어봤으니까 예, 이 집은 한 삼 개월 가겠다. 그러면 저희 아들이 어, 그래요? 그럼 또 다음에 또 새로 개업하는 집을 또 가서 또 둘이 같이 음식을 먹어봐요. 그럼 저희 아들이 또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 이 집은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이래요. 그럼 제가 아, 야, 이 집은 좀 한 육 개월 가겠다. 그럼 우리 아들이 다음에 또 다른 집에 가서 또 저하고 같이 음식을 먹어보고 엄마, 이 집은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물어요. 그럼 제가 얘기를 해요. 예, 이렇게 진정성 있고 음식을 깔끔하게 정성 들여서 나오는 집이라면 이 집은 대박집이 될 것이다. 이 집은 오래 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내가 며칠이 지나고 세월이 가고 잊어버렸어요. 이제 그거를. 그리고 장사를 하고 있는데 아들이 이제 갑자기 들어와서 나한테 하는 말이 엄마, 엄마가 쪽집게 만신이라는 거야. 어? 엄마가 무당이야? 엄마 왜 이렇게 지-, 점쟁이처럼 잘 맞춰? 왜? 그러니까 엄마, 엄마가 말했던 그 삼 개월짜리 집이 망했어. 엄마가 말했던 그 육 개월 집이 문을 닫았어. 그런데 엄마가 오래 간다는 그 집은 지금 손님이 많고 대박집으로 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점쟁이라서 그런 게 아니야. 어? 내가 오랜 장사 경험에 의해서 저 이렇게 음식을 하면 오래 못 갈 것이다. 아, 이렇게 하면은 정말 진실하게 하는 거니까 장사가 잘 돼서 오래 갈 것이다를 제가 직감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하는 거라고 얘기하니까 저희 아들이 어쨌든 간에 엄마는 만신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 예, 누구나 처음부터 장사를 잘할 수는 없어요. 자기가 노력하고 연구하고 생각하는 게 많아야 대박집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무작정 그냥 통닭집을 차려놓고 나서 보니까 전혀 경험 없는 거잖아요. 통닭집에 대한 경험은 없었잖아요. 음식점이나 이런 건 많이 해봐서 경험이 있었지만 제가 당당해야 손님들한테도 서비스도 잘할 수 있고 또 제가 웃으면서 손님을 대할 수 있어야 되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가슴이 조마조마하고 무섭고 어, 긴장이 되고 손님이 혹시 드시고 맛이 없다고 하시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아니다. 내가 용기를 내서 내가 당당해져야 되겠구나. 내가 당당해야 손님들한테 웃을 수 있고 최대한 최상의 서비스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끊임없는 노력을 해서 닭도 수십 마리씩 버려가며 또 튀겨가며 다시 또 버려가며 밀가루도 한 이십 푸대는 버렸을 거예요. 닭도 수십 마리 버려가면서 오늘날 장안통닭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한복을 입고 나왔어요. 근데 이 한복을 왜 입고 나왔냐면 저희 어머니가 삼십 년 동안 한복집을 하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그러셨는데 우리 어머니 장사하는 게 아주 끝내주게 장사 잘 하시는 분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손님이 오셨어요. 딱 세마 세치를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루에 구십 센티미터짜리 자 있잖아요. 그걸로 천을, 비단천으로 이렇게 싹 자를 재시면서 여기서 이렇게 끝으로 가셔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어머니는 반을 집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세 치가 따라가지를 않아요. 딱 세마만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엄마, 아니 왜 세마 세치 주신다고 해놓고 아니 왜 세마만 주금 주시면서 속이느냐고, 장사를 왜 정직하지 않게 하시는 거냐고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저희가 육남매거든요. 너희들 벌어먹이느라 그러는 거래요. 어? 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들 벌어먹이느라 그러지. 근데 이거 한복은 세마만 가지면 예쁘게 나온대요. 세치는 말로 주는 거래요, 덤을. 그러니까 절대로 속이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게 너무 조마조마했고 그 손님이 아시면 어떡해요. 이게 얼마나 망신스러운 일이에요. 그래서 엄마 좀 그러지 마시라고. 근데 우리 어머니 평생 그러다 돌아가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들이 잘 먹고 잘 살았지만 그 저희들이 이제 그때 내가 이제 마음속으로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무엇을 하든지 정정당당하게 남을 속이지 말고 내가 그렇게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음식 갖고는 장난치면 안 되겠다. 제가 이제 어느 식당이고 음식점에 들어가서 이제 음식을 먹으면 잔반을 재사용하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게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 오시라고 해요. 그래서 사장님 보고, 사장님 대박집 한번 해보고 싶지 않으시냐고. 그러면 이런 장난 하지 마시라고. 그러면 얼굴이 새빨개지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 말을 안 하고 나올 수가 없어요. 내 양심이 꼭 그분한테 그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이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어? 음식 장사를 하다 보면 좋잖아요. 여러분들도 좋고 먹는 사람도 얼마나 기분 좋아요. 또 저 역시 장사하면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손님들 대할 수 있잖아요. 웃으면서. 저희 집에서 이제 이모들이 많아요. 중국 이모들도 여러 번 오시고 저희가 알바가 여덟 명이에요. 아주머니들도 많지만 제가 밥을 다 해서 먹여요. 그럼 우리가 열다섯 명 정도가 밥을 해 먹어요. 아침 저녁을. 근데 내가 해서 손수해서 이제 밥을 먹이니까 아이들이 이제 아, 오늘은 어머니가 무슨 반찬을 해놓고 날 기다려 주실까 이렇게 기대를 하신대요. 기대들을 한대요. 그러면 이제 와서 밥을 먹으면 우리가 이제 그날 아침에 먹은 반찬은 제가 그냥 그대로 남으면 다 쓰레기통에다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 오신 이제 동포 이제 여자분들이 아니 사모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깝게 음식을 맛있게 다 해놨다가 이거 왜 버리냐는 거예요. 다른 집들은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다시 먹으라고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건 안 한다. 음식 갖고 장난치지 않으니까 저희 집에 와서는 믿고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항상 정직한 사람이 오래 가는 거예요. <laughs> 치킨집들이 몇 시에 문 연다고 생각하세요? 보통 저녁에 다 열어. 네 시, 다섯 시 이렇게 그렇게 열죠? 근데 저희는 아침 여덟 시예요. 여덟 시. 아침 여덟 시면 우리 신랑하고 저하고 나가서, 우리 신랑은 가마솥 닦아야 돼요. 솥이 세 개예요. 큰 솥이 이만한 솥이. 그리고 우리 신랑은 이제 그거를 닦고, 나는 이제 물진하우스로 물 청소를 하고 이제 다 정리정돈을 해놓고 준비를 해요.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이제 언제나 내가 준비돼 있어야 되잖아요. 미리미리. 그래서 손님한테 어, 왜 이렇게 일찍 여네요? 아니 무슨 통닭집이 이렇게 문을 일찍 열어요 이래요. 근데 드시러 오시는 분이 계셔요. 여덟 시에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남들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수원은 그래요. 수원은 여덟 시에도 문을 두들겨요. 통닭 달라고. 저희는 배달도 안 하거든요. 저희는 그냥 오로지 오시는 손님 와서 드시게 하지 사실 포장도 잘 안 해드려요. 왜냐하면 아무리 제가 맛있게 있는 기술 없는 기술 다 해서 해도 통닭이라는 건 이미 김이 나가서 포장에 싸가지고 가면 맛은 약간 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즉석에서 금방 튀긴 닭을 드시는 것이 훨씬 맛있고, 또 유난히 가마솥에 닭을 튀기는 거는 다른 데에 전기 땡 하는 거하고는 또 달라요. 아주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나와요. 한번 이제 수원 애들 오시면 꼭 한번 장안통닭을 좀 찾아와 주세요. 제가 모래집 서비스 많이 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나이가 이제 환갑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날 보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체인점도 내가 한 세 개를 냈고 장안통닭도 잘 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이제 나이도 먹고 좀 쉬어가면서 편하게 살지 뭐 그렇게 극성을 떠냐고 이래요. 저는 아직 목말라요. 아직 더 노력해야 돼요. 아직 더 연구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양념을 반죽이나 이런 걸 다 제가 다 손수하거든요. 근데 저 혼자 할 때는 정말 뭐 하루에 뭐 여섯 통, 여덟 통도 끄떡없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체인점이 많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힘에 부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만든 레시피를 특허를 냈어요. 그래가지고 상표 중, 상표 저 등록을 해가지고 큰 대기업에다가 내 나만의 레시피로 나만의 양념하고 이런 것이 이제 거기다 부탁을 해놨더니 이제 나올 거예요. 연구실에서 지금 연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달쯤이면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오시면 맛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네 개 필요하더라고요. 네 개. 나만의 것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냥 여러 사재에 있는 물건이 아니고 나만의 레시피, 그거 꼭 필요한 거더라고요. 사업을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다음 달에는 여러분들도 한번 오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게 한번 찾아와 주세요. <laughs> 제가 이제 이십삼 년 동안, 아니 이제 한, 제가 원래 장사를 한 삼십오 년 한 사람이에요. 통닭집만 지금 이십삼 년 하고 있지만, 그런데 이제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 제가 가장 마음속으로 조마조마하고 불안하고 긴장되는 게 어떤 분이냐면 손님이에요. 손님. 어떤 손님이든 저희 집에 와서 드실 때 음식을 남기시면 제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왜 많이 안 드셨을까? 왜 남기고 가실까? 그럼 걱정이 돼요. 그래서 제가 쫓아가요. 가서 어, 손님, 아니 왜 이렇게 남기셨어요? 맛이 없으셨어요? 이렇게 여쭤봐요. 그러면은 하는 말씀이 아니라고, 너무 맛있었는데 점심을 드시고 들어오셨대요. 근데 유명하다 하니까 수원에 온 김에 꼭 드셔보시고 가시고 싶어서 오셨는데 사실은 화성 행궁을 도우신대요. 그러니까 이걸 들고 갈 수가 없대요. 너무 아깝다고 배낭을 메고 올 걸 그랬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다음에 꼭 찾아오시겠다고 하시고 가시는데, 사람들은 원래 그렇잖아요. 주인이 맛있냐고 물어보면 주인 앞에서 네 맛있게 먹었어요 이렇게 가시잖아요. 그런데 막상 다음에 또 오셔야 진짜 맛있는 집이잖아요. 다음에 안 오시면 그건 맛없는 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그 손님 얼굴을 잘 기억해놨다가 다음에 그 손님이 또 오시면 내가 조금 조마조마했던 내 마음을 가라앉혀요. 그래 그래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저분이 다시 오시면 너무 감사한 일이구나, 이렇게 좀 마음을 내려놓죠. <laughs> 우리 가게가 나에게는 정말 지상 낙원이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가게에서 장사를 하면서 손님들이 오시면 한 분 한 분 다 내가 어서 오세요, 맛있게 드셨어요 하면 손님들도 네 사모님 맛있어요. 그리고 저 돈 벌러 다 주려고 오시는 손님들이잖아요. 저희 신랑이 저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자네 이중성격이래요. 그래서 내가 왜 내가 이중성격이냐고 하니까 자기랑 말다툼을 하고 막 식닥식닥 하고 있는데 갑자기 손님이 들어오시면 내가 어머 어서 오세요 그러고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저희 집에 돈 갖다 주러 오시고 저희 음식 맛있다고 해주시는데 거기서 내가 인상 찌그리고 있어 봐봐요. 그리고 그 손님이 좋을 뭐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어서 오시라고, 우리 신랑 보고 저리 가라고, 나가라고, 어? 나가라고 이렇게 해서 우리 신랑 내쫓아요. 그리고 내가 이제 혼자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신랑 나보고 어, 저 장사나도 끝내주게 장사하려고 그런다 그래요. 난 장사꾼이니까 해야죠. <laughs> 우리 가족이 다 거기서 행복해요. 응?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아들이 나한테 이런 말을 해요. 엄마, 엄마 내 말 잘 들어봐. 엄마만 고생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나도 스무 살 때부터 엄마 이 장안통닭에다가 뼈를 묻었다 이거야. 크리스마스 때도 이십 몇 년의 세월을 크리스마스 때도 한번 못 놀아봤어. 제 종소리도 한번 못 들어봤어. 어디 마음껏 나가보서 놀지도 못 해봤어. 엄마 나도 내 청춘을 다 묻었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갑자기 명치끝이 탁 아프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너무 앞만 보고 살았구나. 내 아들의 젊음을 내가 잘 이해 못했구나. 그래서 부지런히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 그 얘기만 했구나. 그러면서 내가 내 아들 들여다 보게 되더라고요. 미안한 감도 있고 엄마로서 그래도 엄마가 부끄럽지는 않게 살았으니까 내가 우리 아들 보고 엄마가 늘 지키는 게 하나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내 아들 데리고 장사를 하니까 아무리 단골 손님이라도 아무리 귀한 손님이 오시더라도 제가 그 테이블에 가서 앉지 않아요. 항상. 그리고 손님이랑 같이 수다 떨거나 뭐 소주 한 잔 먹으라 그래도 그 받, 받아 먹지 않아요. 왜 그러냐? 내가 내 아들 데리고 장사하잖아요. 그러면 엄마로서의 자존심 지키고 살아야죠. 또 당당해야죠. 내가 어디 가서 소-, 손님이 주시는 거 받아 먹고 이러고 그러면 내가 아들 볼 면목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엄마로서 내 자존심을 지키고 싶고 내가 떳떳하고 싶어서 그건 칼같이 아닙니다. 제가 아직 술을 못 배웠습니다. 왜 못 배웠어요? 먹을 줄 알아요. 근데 그렇게 못 먹는다고 해요. 그럼 손님들이 아, 참 바보라고 말이야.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는 요즘 사람들은 너무 스피디한 세상에 살아요. 막 빨리빨리 어? 조마조마 뭐 가게를 한 차려놓고도 삼 개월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장사 안 되냐고 극성을 떨어요. 어? 막 왜 이렇게 조-, 막 불안해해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 나도 말이야 사모님처럼 대박집이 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노력하지 않고 어떻게 대박집이 되겠어요. 딱 하나 비법이 있어요. 세월 싸움이에요. 세월이 가야 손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내가 노력한 만큼 대가가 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노력하지 않고 어떻게 대박집에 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너무 조바심 내고 애태우지 마시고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얼마나 손님에게 정성을 다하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음식을 정말 장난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일 년이면 단골 손님이 열 명 늘어나요. 이 년이면 이십 명, 십 년이면 백 명, 이십 년이면 이백 명이에요. 이것이 단골 손님이 되는 거지 하루아침에 대박집이 돼서 뭐 야 나 이거 돈 벌어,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고 한 계단 한 계단 밟아 올라가면서 그래야만 대박집이 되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가게를 시작할 때 진짜 거짓말 아니고 막대 그래프를 그렸어요. 오늘은 요만큼 팔았어. 내일은 요만큼 팔았어. 고객 기대가 자꾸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달에 내가 파는 매출이 다음 달에 더 늘어나면 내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 또 열심히 하자. 어, 이번 달에 이만큼 팔았는데 다음 달에 또 이만큼 파는구나. 그럼 손님한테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 더 웃고 친절하게 대하게 되고, 하, 손님 감사합니다.
또 오십시오. 이렇게 나도 모르게 폴더 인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지금은 남부럽지 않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 된 거죠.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서 <laughs> 더 재밌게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일이 있어요. 그리고 요즘 얼마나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요. 정말 음식, 사, 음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정말 머리 아파요. 저도 음식점을 하지만 뭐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정말 하루하루 사는 게 막 가슴이 답답해질 정도예요. 그런데 그래도 제가 여러 손님들, 이 사장님들한테 용기 잃지 마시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좋은 날이 또 있어요. 노력하다 보면은 용기를 잃지 마시면 좋은 날이 있을 거니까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우리 젊은 여러분들도 용기 내서 어떻게든 열심히 잘하시면 좋은 날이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